가는 현장 속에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축복하심이 역사하기를 바랍니다. 지난주 저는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바울이 가는 그 승리의 규례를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나를 살리는 규례, 교회를 살리는 규례, 세상을 살리는 규례를 이렇게 묵상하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필리핀 현장에 이렇게 가서 오히려 거기에서 우리 한국에 계신 목사님을 이렇게 만나게 되었어요. 여수에 계시는 그 목사님을 만났는데 이 목사님이 그 자기 신앙 간증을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이분이 그러면서 그 자기 아버지가 예수님을 이렇게 믿고 예수님을 믿으면서 이제 여수 돌산에서 이제 금오도 이제 섬에 교회가 있어가지고 금오도를 이렇게 하는데 그때는 이제 배를 몰고 가야 된다네. 배를 노를 저어서 배를 몰고 가는데 7시간을 이제 노를 저어서 이제 그 간대요. 그러면 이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배를 저어가지고 7시간을 저어서 예배를 드리러 가는데 한 번도 예배를 빠지지 않고 예배를 이렇게 이제 드리는 이제 그러한 부분들. 그래서 아버지의 그 신앙의 걸음 속에서 오늘 자신이 참 축복을 받게 되었다. 그래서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이 그대로 이렇게 응답되었음을 이분이 이제 간증을 하고 이렇게 증거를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참 저는 이제 그 말씀을 이렇게 들으면서 참 감사하다. 이분이 아버지가 믿음을 갖고 아버지가 믿는 그 믿음의 규례가 되어서 자기 자신이 또 목사로 서게 되어지고 그러면서 교회 속에 이런 응답이 되어지고 오늘 이렇게 나에게 간증을 할 수 있으니 참 감사하다 하는 이러한 감사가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이분이 그런 이야기를 하세요. 자기 아버지가 교회에 있었던 일들 이야기하는 가운데 어떤 때는 목사님이 그 교회 목사님이 이제 몸살 때문에 있으면은 아버지가 이제 자기 집에 있는 씨암탉을 잡아서 이제 가시더라. 그리고 교회에 문제가 있을 때 문제가 있는데 그 교인들이 다 이제 그 이렇게 문제 때문에 이제 연판장을 만들어 가지고 도장을 찍고 하는데 자기 아버지한테 왔는데 아버지가 그걸 이렇게 보더만 만약에 내 자식이라고 해도 내가 이렇게 안 할 텐데 하나님의 일들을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렇게 할 수 있겠느냐. 우리 교회가 그러면 안 된다. 그러면서 그 종이를 찢어버리더래요. 그러면서 자기 그 이제 아버지 이야기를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하시는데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속에서 규례가 있어요. 규례. 축복받은 사람은 축복받은 규례가 있어요. 참된 응답의 사람들은 응답받을 규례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신앙생활을 어떻게 이렇게 할 것이냐. 오늘 성경을 보면요. 사도행전 18장. 지난주에는 이 본문을 가지고 바울 사도가 그 간 승리의 규례를 말씀 통해서 붙잡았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에 보면은 평신도 부부인 브리스가 부부. 그래서 입구에 보면은 축복받은 그 부부의 규례라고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불신자들이 볼 때에 동역자의 관점이라든지 이런 걸 모르니까. 그런데 실제적으로 참 브리스가, 아굴라와 브리스가 부부의 규례. 저들이 축복받은 이 부부의 규례지요. 동역자 브리스가 부부의 규례입니다. 그러면은 여기 참 신앙의 사람 이 아굴라 브리스가 부부가 이렇게 승리의 길을 가는 규례를 어떻게 이렇게 만나게 되느냐. 만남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참 만남이죠. 그 전에 많은 만남도 있었고 또 사업도 해왔고 그리고 세상적으로 성공도 했고 그렇게 했지만 이들이 시작한 시작점이 복음 안에서 새로운 시작이에요. 그래서 참 만남입니다. 문제 속에서 복음을 만난 겁니다. 이 브리스가 부부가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은 사도행전 18장 2절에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바울이 만났지요. 글라우디오가 있습니다. 로마 황제입니다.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여기 브리스가 아굴라 이 부부가 로마 황제 글라우디오가 유대인들을 추방했어요. 추방을 하는데 그때에 여기 그 유대인이 추방을 당한 거지요. 이 추방을 당해서 지금 이제 그 자기 하던 그 로마에 갖고 있던 사업들 다 버려두고 이게 쫓겨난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고린도에서 바울을 만난 거예요. 바울을 만나고 그 바울을 만나면서 자기가 쫓겨난 그 배경 속에 이것이 원한이 되어지고 이것이 문제가 아니라 오히려 이 일이 나중에 로마를 살리는 그 복음운동의 중요한 발판이 되어지고, 그리고 여기 그 아굴라 브리스가 부부가 바울을 만나면서 바울이 만난 예수님. 그래서 로마가 왜 그렇게 우상에 빠져 있는가? 하나님 떠나서 그 우상을 섬기는 이 땅의 문제가 무엇인지, 그리고 시대에 정치적으로 그렇게 혼돈하고 자기들이 당한 이 결과가 무엇인지, 이렇게 중요한 사실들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 3장 하나님 떠난 문제, 창세기 6장 이 땅이 하나님 떠나서 네피림에 빠지고 악한 영들에게 빠지고 그러면서 혼돈하고, 그리고 창세기 11장 그 세상 야망 가운데 그 불태우고 하는 그 이 세상의 흐름들을 이해한 겁니다. 이 문제 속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는 새로운 시작을 해야 되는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는 이 하나님 주신 언약으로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으로 부름받은 것처럼 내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부름받고 시작하는 것이구나. 그러면서 여기에서 중요한 새로운 해답을 발견하고, 그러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볼 때에 자기 자신에게 있는 삶 속에 참된 응답을 본 것입니다. 무슨 응답을 받느냐? 이 아굴라 부부가 결혼을 했어요. 결혼을 했는데 한 사람은 이방 족속이라. 그 유대인과 이방인이 만났어요. 근데 이 국제결혼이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 주신 만남이구나. 복음을 위한 중요한 하나님의 그 계획이 있구나. 여기에서 중요한 사실을 발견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도행전 9장 15절에 바울이 만난 이 복음의 메시지. 너는 이방인의 사도다. 그 이방인을 살리고자 하는 이 중요한 계획이 바로 나에게 있구나. 이와 같이 이 브리스가 부부가 중요한 응답을 발견한 것입니다. 응답을 발견하면서 그러면서 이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 주신 놀라운 축복을 이루게 된 겁니다. 어떤 축복을 이루었느냐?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요. 예수님이 하신 일이 있어요. 어떤 일을 하셨느냐 하면은 우리를 죄에서 죽음에서 저주에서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죽음에서 살아나시고 그 이름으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구원하셨죠. 그런데 예수님이 그럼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래 하시면 되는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있다니까요. 십자가를 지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시면서 하신 일이 어떤 일이에요? 사도들을 세우셨어요.
예수님이 누구인지 아는, 그리스도를 아는 사도들, 그리고 또 사도와 함께 교회를 이룰 70인 중직자들, 예수님께서 그들을 세우셨어요. 그리고 죽음에서 부활하셨을 때에 그들을 모아가지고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깨닫게 하시고, 그러면서 성령을 약속하시고, 그러면서 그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에 그 사도들과 그 중직자들의 만남과 기도 속에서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성령 충만한 역사. 그러면서 그들이 가는 곳곳에 이 하나님 주신 성령 역사가 일어나고, 가는 곳에 교회가 세워지고 하는 이러한 복음운동이 일어나는 이런 축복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이 걸음 속에, 그래서 바울과 브리스가 부부가 만났는데 이 만남 속에서 그걸 깨달았어요. 아, 하나님께서 바울을 사도로 세우셨고 나를 중직자로 세우셨구나. 여기 교회를 이루는 만남이 된 겁니다. 여기 사도행전 18장 4절에 보면요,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제 안식일마다 이렇게 그 회당을 찾아서 거기에서 유대인들에게, 그런가 하면은 여기에서 그 헬라인들에게 그 이 복음의 말씀을 전하고 이럴 할 때에, 이때 어떻게 합니까? 브리스가 이 부부가 중직자로, 동역자로 교회를 이루는 만남이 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속에서요, 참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봐야 돼요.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셔서 나를 구원하셨고 하시고 끝난 게 아니라고요. 여러분, 우리가요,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으면은 영원한 천국을 소유한 하나님 백성이 됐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공생애 동안 하신 일이 있다니까요. 그 일이 어떤 일이냐? 그 일이 바로 사도를 세우고 중직자를 세우고 그 일을 지속하도록 하셨어요. 왜냐하면 이 땅에는 지금 하나님 떠난 그 현장이 우상으로, 하나님 떠난 현장이 저주로 재앙으로 멸망을 당하고 있어요. 그럼 이 땅에 이 흑암 현장을 무엇으로 살릴 것이냐? 오직 복음. 그래서 반드시 어떻게 합니까? 반드시 이 하나님 주신 빛이 임해야 돼요. 하나님 축복이 임해야 돼요. 요즘 메르스라는 그 이렇게 질병으로 나라가 이렇게 시끄럽습니다. 이 어느 정도냐? 하루에 중국에서 관광객이 한 2만 명이 들어왔는데 지금 어느 날 보니까 기사를 보니까 400명이 들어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 2만 명이 들어올 그것이 다 취소되고 400명이 들어왔다고. 그만큼 그 뭔가 이렇게 분위기가 심각하지.
여러분, 그러한 배경 속에 이게 뭐 얼마나 뭐 심각한지 뭔지 나라적으로 이제 시끄러운 것은 그걸 이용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일단은 이 어떤 전염병이 실질적으로 확산되고 하면 안 되니까 또 바른 차단을 해야 되니까 그 주의를 해야 되지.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 가야 될 중요한 걸음 속에서요, 우리가 무엇을 봐야 되느냐? 이러한 저러한 혼란 속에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 주신 언약이 무엇인지, 또 우리가 어떤 규례를 가야 할 것인지, 여러분 우리가 바른 사실을 깨닫고 바른 축복을 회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승리의 길을 가는 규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러한 축복을 주셨어요. 그래서 참 만남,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만나서 교회를 이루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현장에서 만나서 또 이 현장에서 교회를 이루고, 이것이 하나님이 이 시대에 나를 부르셔서 나를 통해서 하시는 중요한 뜻이 있고 계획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중요한 사실들을 우리가 깨닫고 하나님 주신 말씀을 우리가 붙잡아야 돼요. 그리고 우리에게 준비가 돼야 돼요. 그러면은 어떻게 우리가 준비가 될 것이냐? 두 번째 보면요, 승리의 길을 가는 규례를 발견해야 됩니다. 승리의 길을 가는 규례를. 이런 은혜로. 저는 아까 그 만난 목사님, 제가 이제 간증도 이렇게 했지만요, 그 부모님이 뭐 얼마나 많이 알고 그러셨을까? 저는 볼 때 그렇지는 않다고 생각해요. 하나님 주신 은혜를 입고 그게 믿음이 됐어요. 그게 승리의 규례가 된 거예요. 이제 어느 목사님 그 한 분도요, 제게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자기는 신학교를 이렇게 들어갔는데 신학교를 가는 가기 전에 자기 아버지가 교회를 안 다녔대요. 근데 신학교를 갔는데 어느 날 아버지가 전화를 하셨더래요. 야야, 네 신학교를 갔는데 내가 이제 새벽기도를 가야 되겠다. 자기는 농담인 줄 알았대요. 그런데 어느 날 전화가 왔더래요. 야, 내가 지금 새벽기도를 3개월째 잤는데 야, 참 하나님 은혜가 너무 감사하다. 아, 그래요?
이제 그러는데요. 여러분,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 줄 압니까? 이분이 그 걸음 속에서 참 그 충만한 그 은혜에 대해서 이렇게 포럼을 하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속에서요, 어떤 규례를 갖고 있느냐? 규례를 발견, 규례를. 여기 브리스가 부부는요, 사도행전 18장 4절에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브리스가 부부가 뭘 발견했느냐? 말씀과 함께하는 삶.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세상 염려와 함께하는 것이 아니고 세상의 다른 것으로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는 삶. 예수님 말씀했습니다. 마태복음 4장 4절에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 삶이다. 이 승리의 길을 가는 규례를 발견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 그 걸음 속에서요, 사도행전 18장 그 24절 26절에 보게 되면요, 이 브리스가 부부가 아볼로라고 하는 유대인 학자, 유대인 학자, 그 율법에 능통하고 성경에 능통한 그 아볼로라고 하는 사람 만나가지고 이 브리스가 부부가 이들에게 성경을 가지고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야 될 그 사실에 대해서 정통으로 증거하고 그러면서 일꾼 삼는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말씀과 함께하는 삶을 찾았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서 브리스가 부부가 찾은 그 무엇을 발견합니까? 출애굽기 23장에 보면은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셔서 그 애굽 땅에서 실패한 하나님의 이 은혜를 잃어버리고 규례를 잃어버리고 그러면서 애굽 땅에서 재앙 가운데 빠진 저들을 불러내셔서 하나님이 주신 규례입니다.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저는 옛날에 그 말씀 보면서 세 번 절기를 지키면은 그러면은 1년에 교회 세 번만 가면 되겠네. 이제 그런 그 생각이 이렇게 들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런가 하고 가만히 봤어요. 그런데 그 의미가 아니더라고요. 뭐냐? 세 번 절기를 지키는데 그 절기가 어떤 절기냐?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할 때에 첫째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할 때 무교병의 절기는 뭐냐? 유월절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이제 출애굽해가지고 나올 때에 저들이 어떻게 나옵니까? 문설주에 피 바른 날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그때는 한 주간 무교병, 다시 말하면은 누룩을 넣지 아니한 떡, 맛없는 떡을 먹으면서 너희들이 어떻게 애굽 땅에서 노예에서 해방되었는지 그걸 절대로 잊지 말고 그걸 각인해라. 그걸 각인하는 절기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이 절기를 통해서 때로는 금식도 하고 그러면서요, 뭔가 이렇게 중요한 각인을 하는 절기라 이 말입니다. 그리고 맥추절, 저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빠져나온 그 걸음 속에서 수확을 거뒀어요. 그런데 자기들이 노력도 안 한 수확이란 말입니다. 그 거둔 그 은혜의 그 수확, 하나님의 인도와 그 역사 속에서 그 거둔 그 첫 열매를 드리면서 감사한 그 은혜 속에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 은혜지요. 그리고 수장절, 곡식을 거두어서 이제 하나님 앞에 그 창고에 저장하고 미래를 준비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기도하는 중요한 절기, 이 절기를 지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이렇게 끝나잖아요. 그런데 이 의미를 갖고 출애굽기 31장 12절 13절에 보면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됩니다. 안식일을 지킬 때에 하나님이 나를 거룩하게 하시는구나. 그걸 깨닫는다 하겠습니다. 안식일을 지킬 때. 그러면서 출애굽기 30장 16절에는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전을 취하여 회막 봉사에 쓰라. 이것이 너희의 생명을 속전하리라. 안식일마다 교회에 올 때에 생명의 속전을 드리라 하겠습니다. 생명의 속전을. 그래서 그 안식일마다 교회에 와서 돈이 있는 사람이든 없는 사람이든 생명의 속전, 나를 하나님께서 생명을 살리신 그 은혜에 감사해서 헌금을 드리라고 생명의 속전을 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너희의 생명을 속전하리라 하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생명을 보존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여기에 하나님 뜻이 있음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 붙잡고 그 가운데서요 자기의 규례를 가졌어요. 예를 들면은 록펠러가 어머니가 믿음의 규례를 발견하고 그 신앙을 그 자기 자식에게 전달하고 나아갔던 것처럼, 그런가 하면 존 워나메이커 그 주일학교 선생님이 믿음의 규례를 발견하고 그것을 전달했는데 그것을 워나메이커가 받고 그걸 자기의 믿음의 규례로 지키고 따라갔던 것처럼 승리의 길을 가는 규례를 발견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 브리스가 부부가 이 믿음의 길을 가는 규례를 발견한 겁니다. 그 속에서 자기에게 중요한 축복의 사명, 소명, 천명을 붙잡았어요. 여러분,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참된 신앙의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 참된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기 18장 3절에 보면요. 사도행전 18장 3절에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바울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천막을 짜는 이 직업을 갖고 이렇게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여기 브리스가 부부가 만남 속에서 무엇을 이렇게 발견했느냐? 만남 속에서 발견했어요. 뭘 발견합니까? 나의 생업은 먹고 사는 것이 아니구나. 여러분, 교회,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요, 교회는 이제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게 되지요. 직업도 다양하고, 그래 교회에 이렇게 모여서 교회는요, 서로가 경쟁하는 그 어떤 그 팀이 되면 안 돼요. 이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그래서 교회는 뭐냐면은 함께 하나님 주신 동역자로 서게 되는 거죠. 여기 브리스가 부부가 동역자라고 나왔다 이 말입니다. 이 말은 다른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바울을 만나고 그 이 걸음 속에서 자기는 그동안 살아오면서 자기 직업이 먹고 사는 일, 그런가 하면은 자식을 위해서 자기 그 미래를 위해서 생각하는 그런 일, 그런 생각해 왔는데 바울을 만나서 보니까 그게 아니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생업이 이것이 아니라 복음 전파의 도구로 주셨구나. 그래서 사도행전 18장 24절 26절에 보면은 성경에 능통한 아볼로에게 복음을 증거하면서 그러면서 그를 하나님 일꾼으로 세우고 나아가서 고린도전서 16장 19절에 보면은 자기 집과 현장을 복음 전파의 그 센터로. 그래서 고린도전서 16장 19절에 보면은 자기 집이 그 고린도를 살리는 교회로 서게 되죠. 이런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로마서 16장 3절 4절에 보니까 어떻게 해요? 이제는 복음 속에 나의 천명은 전도자의 동역자구나. 이 아굴라 브리스가 부부가 깨달은 것이 그겁니다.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천명이구나. 내가 목숨 걸고 이 일을 받들겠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축복받은 아굴라와 브리스가 부부의 규례입니다. 여러분, 승리의 길을 걸어가는 걸음 속에 하나님의 은혜의 규례가 있기를 바랍니다. 축복받을 규례가 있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우리가 응답받을 믿음의 규례를 가져야 돼요. 우리가 예배하는 일에, 기도하는 일에, 또한 우리가 헌신하는 일에, 우리가 헌금하는 일에, 우리가 전도하는 일에 우리가 막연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분명한 언약 속에 참된 축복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